진짜 나라고? 아, 너가 날? 어. 아니, 너 장난치는 거지, 지금? 이거 몰래카메라야? 애들 막 뒤에 숨어 있어? 아니, 너 나 불쌍해서 좋아해 주는 거야? 아니, 그것도 아니면, 아이씨, 이거 꿈인가? 아니, 너가 어떻게 나를 좋아해? 어, 아니, 그게 아니라 내가 막 떨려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아니, 떨리고 설렌다는 게 무슨 뜻이냐? 무지 좋아한다는 뜻이지. 나도 너 좋아해. 나도 엄청 좋아해. 나 맨날 너 꿈꾸고 하루 종일 네 생각하고 나 띠따 게으르거든? 근데 알람 켜지기 전에 막 일어나. 빨리 학교 가서 너 얼굴 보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아니, 그리고 있잖아. 나 너 얼굴 보잖아? 그러면 막 여기 가슴이 막, 아, 암튼 내 대답은 그렇다고.